즐겜 한다면 나도 뭐 즐겜 하지 뭐. 어차피 뭐 즐겜, 어이구 슈렉. 요즘 뭐 사이퍼즈 잘 할 시간도 없는데. 근데 보통 즐겜 한다는 친구들이 또 게임 이기는 각 나오면 그것도 제일 열심히 합니다. 네.
이쪽입니다.
이럴 때는 2번 타워를 깎아줍시다. 한타를 가면은 오히려 안 되고. 오케이, 한타 잘하네요.
즐거웠지만 여기까지.
괜찮습니다. 갑니다. 우와! 제발 살려줘. 죽겠네. 아니네. 살았다. P4.
날 도울 기회를 주시. 날 도울 기회를 주시. 날 도울 기회를 주시.
아니. 그자, 조금만 버티자. 내가
날 도울 기회를 주시.
네, 부쉈습니다.
날 도울 기회를 주시.
그걸 왜 보내?
날 도울 기회를 주시.
하고.
날 도울 기회를 주시.
<laughs> 씨. 아, 근데 trooper 피가 얼마 없기 때문에 저 먹어야겠네요.
날 도울 기회를 주시. 뭐가 있어?
원래 1번 타워 갈라 했는데 trooper 피가 얼마 없을 땐 trooper 먹어주고. 네, 재령 소리 들을걸요. 내 딸을 부탁한다. 알아서 죽이겠고. 이럴 때 어떻게 한다? 테러를 갑니다.
저 오른쪽에 지금 애들 다 있을 거거든요. 이럴 때는 초스링 빨아주고 취야. 아마 재령 올 것 같은데 맞죠? 네, 버리고 잽니다. 레퀴엠 벌써 돌아오진 않았겠죠? Trooper 살짝 녹여보다가 바로 그냥 배달해보겠습니다. 근데 또 물렸네. 이게 또 먹었고요. 이때 어떻게 하냐면요, 바로 테러 갑니다. 4번 타워 테러 가요. 쟤네들은 1번 타워 밀려고 지금 바쁜데 한, 둘, 셋, 넷, 5명 저쪽에 다 있어요. 5명. 틀비 번지 안 하나? 디아나 번지 있고요. 살짝 잽니다. 예. 이거는 부수고 째든지 말든지 하겠습니다. 예, 디아나가 이제 슬슬 갔을 테니까. 치아 돌아가다가
이건 아닌 것 같아.
에이? 틀비 있잖아. 그거 대줄 줄 아냐?
그렇지 않니?
아무리 도북이가 만만하다 하더라도 2대1은 못 이깁니다. 클레어는 근데 왜 왔지? 그냥 혼자 부술 수 있었는데.
그 먼저 죽이는 수밖에.
적팀이 좀 trooper 피를 까놓았을 때 그때 역습해서 한번 trooper를 녹여보는 전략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쟤는 또 왜 저기 있어? Trooper 녹이냐? 피 얼마야? 아 잠깐만.
다 모여.
죽어줘.
아 잠깐만, 나한테 그러지 마.
승부수야.
아! 아, 공지가 피가 약간 딸리네요. 아, 데미지가 약간 딸리네. 내가 그냥 테라 바로 가야겠다. 한, 둘, 셋, 넷. 몇 명, 몇 명. 한, 둘, 셋. 보자. 저쪽에, 오케이. 5명 저쪽에 다 있는 것 같아요. 그냥 이거 받고 뒤지든지 말든지 할게요. 예.
제발 초스쿨 빨리. 없다. 쟤는 또 왜 저기 갔냐.
적군을 제거했습니다. 아군이 쓰러졌습니다.
수호 타고 가겠습니다.
적군을 제거했습니다.
디아나 번지했는데 분명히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. 아, 왜 나한테만 그래. 보자.
이건 아닌 것 같아.
안 된다. <laughs> 뭐야 임마.
네 운명은 정해졌어.
발라버리겠다 아니겠나?
우리가 아무리 체해가 있다 하지만 저건 우리 힘들 것 같아. 수적으로 딸린다. 이럴 때 어떻게 하냐면 바로 테러 갑니다. 적팀 지금 한 명도 안 죽어가지고
망설이지 마. 이번의 기회는 놓지 않는다고. 이건 아닌 것 같아.
아군이 쓰러졌습니다.
저도 받고 죽던지 해야겠네요. 아니 이건 좀 에바잖아. 오자마자. 야,
준비 단디해야 할 기라.
살살살 기다려.
물어보고 딱 기다리래. 물어보고 딱 기다리래. 준비 단디해야 할 기라. 일로 버티고 온다.
아! 하필 근데 왜 호자.
이건 아닌 것 같아.
아니 씨 호자.
제멋대로 굴지 말고 빠져.
아군이 쓰러졌습니다.
안 될 것 같지, 이거.
이건 아닌 것 같대.
한, 둘, 셋.
공격받고 있습니다.
한, 둘, 셋. 재료원 어딨어, 재료원. 와야 할 끼다.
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.
와야 돼.
적군을 제거했습니다.
안 와?
공격받고 있습니다.
일단은.
적군을 제거했습니다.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안 오면 뭐 호자 따이는 거지 뭐.
아군이 쓰러졌습니다.
근닥 쿨타임만 벌면 이깁니다.
아군이 쓰러졌습니다.
시작하죠.
얘들아, 왜 집을 안 지켜? 그러니까 그 막으러 와야 됐었는데. 나 그 막으러 오라고 그 점프기어 탄 건데 왜 안 왔지?
왜 안타?
통계 보면은 와우, 타워의 가한 피해 156.8K.